안녕하세요. 한국트립플러스 대표 김송화입니다. 어, 한국트립플러스는 중국 관광객들에게 호텔 예약, 차량 배정뿐만 아니라 중국어 통역 가이드를 배정하여 여행 서비스를 제공하는 항공여행사입니다. 일월 이십칠일 이날은 제가 잊을 수가 없어요. 바로 중국인들이 출국금지 조치를 시작한 날입니다. 이날부터 저희 코로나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이십 년 동안 여행이라는 한 우물만 파온 사람이에요. 어, 처음에는 사스나 메르스 때처럼 육 개월 정도 버티면 어느 정도 잡혀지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이번 코로나는 내년까지 쭉 이어질 것 같아서 많이 우려되고요. 하루빨리 백신이 개발되어서 예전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만약 코로나가 지속되면 그러면 어떻게 생존을 해야 하나 많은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책도 많이 보고 어, 유튜버에 있는 세바시 그리고 김미경 선생님, 신사임당 이런 분들이 어, 말씀도 많이 듣고 주변 분들이 조언도 어, 듣고, 그래서 디지털 시대에 살아남으려면은 어, 좀 더 특별한 기술을 익혀야 되겠다라는 판단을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선택한 것이 어, 리드젠 선택설계 마케팅입니다. 어, 육 주의 실전 과정을 듣고 어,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어, 저희가 갖고 있던 예전의 기존의 생각의 틀을 깨버리는 하나의 계기가 되었습니다. 환골탈태, 저는 그랬습니다. 어, 저희 실습 광고를 보고 광고를 의뢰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어, 처음이다 보니 이런 제품은 해도 되나? 어, 어떻게 진행을 해야 하나? 그리고 또 광고주들하고 어떻게 협상하고 어떤 방식으로 해야 하는지 어, 전혀 모르, 모르잖아요. 그래서 어, 리드젠 어, 유태영 대장님 어, 또는 이명신 본부장님 찾아와요. 어, 마케팅이란 제가 생각을 할 때는 마케팅이란 어, 굉장히 도전적인 일인 것 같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내가 알고 있는 세상에 대한 도전이고 또한 아이 인내력 한계점에 대한 도전이기도 한 것 같아요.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초행길에 어, 멘토가 길을 안내를 해준다고 하면은 쉽게 어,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겠죠. 저는 저희 인생의 갈림길에서 어, 유태영, 이명신 이렇게 훌륭하신 두 분의 멘토를 알게 되어서 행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제 막 걸음마를 뗀 초보 마케터이지만 저는 저의 선택이 정말 잘 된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어, 마음껏 이 세상을 달릴 수 있는 강력한 무기 선택 설계 마케팅이라는 툴을 알았으니까요. 어, 그래서 좀 더 프로페셔널한 마케터로 거듭나기 위해서 십이 주간의 어, 전문가 과정을 신청했습니다. 어, 저의 멋진 도약을 응원해주세요.